네, 안녕하세요. 한국 마이크로소프트에서 Cloud Solution Architect를 맡고 있는 백승주라고 합니다. 뭐 옆방에서 같이 이사하신 분도 계시는데요. 제가 요전 트랙에서 저 끝에서 하다가 지금 컴퓨터만 들고 여기까지 뛰어왔어요. 지금요. 예, 뛰어와서 아직 정, 뭐라고 표현하죠? 이게 여기에 적응을 못한 상태인데요. 네, 제가 이번 세션에서 드릴 얘기는 일단 금융권뿐만 아니라 금융권 고객님들께서 일반적으로 생각하시는 클라우드의 방향이 뭐 규정이라든가 아니면은 법이라든가 아니면 내부적인 어떤 뭐 compliance 회사 내에 이런 거라든가 여러 가지 이유로 퍼블릭 클라우드를 이용하실 수 없는 케이스들이 많이 있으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런 경우에 대해서 어떻게 마이크로소프트가 그러면 프라이빗 클라우드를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이 퍼블릭 클라우드와 프라이빗 클라우드가 유기적으로 잘 결합돼서 어떤 시너지를 보여드릴 수 있는지를 그 얘기를 하는 세션이거든요. 시작하자마자 뭔 놈의 데모냐라고 하실 수가 있는데 Azure를 한 번도 못 보신 분이 계실 수가 있기 때문에 간단하게 Azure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보시는 화면이 기본적인 Azure예요. 여기서 할 수 있는 것들은 굉장히 많이 존재합니다. 리소스 만들기를 클릭을 하면은 잘 알고 계시는 가상 머신부터 시작해서 웹서버, 뭐 Docker, 그다음에 뭐 어플리케이션에 대한 웹 어플리케이션을 개발할 수 있는 부분들 이런 것도 되게 많고요. 여기서 내가 윈도우 서버를 하나 만드시겠다고 누르면 여기다가 뭐 이름을 집어넣고 이런 식으로요. 집어넣고, 예, 꼭 이렇게 마음이 급하면 암호가 틀립니다. 예, 그다음에 집어넣으시고 중요한 거는 이 다음에 이거겠죠. 위치. 퍼블릭 클라우드에 맞게 내가 쓰고 싶은 위치를 선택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선택을 하고, 예, 서울에 만들겠다 확인 누르면 그 다음에 나오는 질문은 뭐냐면 실제 여러분들께서 쓰시는 구독은 여기서 그림이 나올 겁니다. 저는 이제 마이크로소프트 내부 구독이라서 그림이 아니라 이렇게 줄 단위로 나오는데 쓰시고 싶은 서버의 사양입니다. 씨피유 코어 몇 개에 메모리 얼마에 디스크의 사이즈 이런 것들을 쭉 선택을 할 수가 있고요. 선택을 하시고, 예, 요금은 이거 쓰면 한 달에 육백삼십만 원 나온다는 거예요. 마이크로소프트 직원도 돈 냅니다. 내부적으로. 그래서 이 선택을 하고 나면은 그 다음에 할 것은 뭐냐면 네트워크 어떻게 할 거냐, 그 다음에 가속화된 네트워킹 같은 하드웨어 네트워킹을 쓸 거냐, 기, 기본적인 기능들을 쓰겠다라고 확인을 누르고 마지막으로 확인을 누르면 무슨 일이 발생할까? 유효성 검사 못한 건 저희 내부 정책 때문이고요. 확인 누르면 잠시 후에 뭐가 만들어지냐? 이렇게 보시는 가상 머신이 만들어져요.
뭐 사내에서 하이퍼브이나 브이엠웨어 같은 거 써보신 분들은 가상머신 만드는 거랑 되게 비슷한 애라고 얘기를 하실 수가 있어요. 내가 만약에 여기서 디비가 하나 필요하다라고 하시면 새로 만들기에서 예, 데이터베이스에 가면은 에스큐엘 디비, MySQL 디비, 예, PostgreSQL, 뭐 Cosmos 디비 등등등의 디비를 만드실 수가 있어요. 디비요. 그 다음에 디비 클릭을 하면은 이제 마이크로소프트 에스큐엘을 만들 수 있는 기능에 대한 메뉴가 올라오고요. 클릭하시면 그다음에 뭐가 나올까요? 디비가 하나 나오는 거예요. 만약에 우리 회사 서버에서 Redis가 필요하다라고 하시면 Redis 같은 것도 자판기처럼 만들 수 있도록 추가 누르면 내가 사용하고 싶은 Redis의 사양만 선택하시고 clustering 할지 말지, 데이터 지속시킬지 말지만 선택하시고 화-, 만들기 누르면 잠시 후에 이런 식의 Redis 한 대가 톡 튀어나와서 Redis를 바로 쓰실 수가 있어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퍼블릭 클라우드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든 아마존이든 구글이든 여기서 제공하고 있는 자판기의 메뉴를 계속 늘려가고 있는 형태고, 결국에는 이 안에 있는 모든 메뉴가 우리가 제공하고 있는, 사용하고 있는 모든 기술들이 이 안에 다 들어갈 걸 예상을 합니다. 이거를 대표적으로 금융권 고객이라든가 아니면 뭔가 좀 보수적인 인더스트리에다 보여드리면 높으신 분이 마지막쯤에 꼭 하시는 질문이 있습니다. 뭐라고 얘기하실까요? 뭘 것 같으세요? 마음으로 엑스박스 드리겠습니다. 마음으로. 예. 뭐라고 질문하시냐면은 우리 돈 많은데 이거 우리 회사에다 깔아줘. 이해되시죠? 어떤 얘기인지? 우리 회사 서버 살게. 대신에 밖에 못 써. 너네들한테 데이터 갖다 놓으면은 우리 법 위반이 될 수도 있어. 그다음에 더 나쁘게 표현하신 분들은 내가 어찌 도둑놈 마이크로소프트를 믿고 우리 데이터를 여기다 주냐? 우리 회사에다 깔아줘. 어떻게 생각하세요? 일리 있으세요? 그런 분들 굉장히 많으세요. 우리도 서버 살 수 있는 충분히 돈이 있어. 얼마면 돼? 뭐 백억? 우리 뭐 나중에, 나중에 고도화로 한번 해보지 뭐. 똑같은 거 깔아줘. 충분히 그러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마이크로소프트가 고민을 하게 됩니다. 똑같은 걸 어떻게 제공해 드릴 것인가. 아마존이랑 고민 안 해도 돼요. 아마존은 퍼블릭 클라우드만 가지는 회사이기 때문에 프라이빗 클라우드는 고민할 필요가 없어요. 근데 마이크로소프트는 시작은 윈도우 서버랑 각종 서버군이랑 클라이언트를 팔던 회사예요. 그리고 이 전 세션에서 오신 분들은 전 세션 들으셨겠지만 저희 애저의 안단에 뭐가 있냐면 전부 다 윈도우 서버가 있습니다. 그것도 저희만을 위한 윈도우 서버가 아니라 여러분들께서 지금 사실 수 있는 윈도우 서버 이천십육 가지고 만든 기술이에요. 어, 똑같이 다 깔아드릴 수 있다면 똑같은 걸 만들어 드릴 수가 있겠죠. 그래서 금년, 작년 정도에 뭐를 하느냐? 똑같은 걸 만듭니다. 차이 찾으셨습니까? 차이? 차이. 왼쪽 상단에 이름이 틀립니다. 일단 이름.
얘는 이름이 뭐라 되어 있습니까? 마이크로소프트 Azure Stack이고요. 얘는 마이크로소프트 Azure고요. 얘는 Stack이고요. 얘는 Azure입니다. 거의 똑같죠, 유아이까지. 새로 만들기 클릭을 해볼게요. 새로 만들기 클릭하면은 아까와 비슷하게 컴퓨트, 데, 데이터, 네트워킹 나오고 좀 메뉴가 적죠, 대신에. 그래서 여기서 컴퓨터를 클릭을 하면은 예, 뭘 만들 거냐? 나 윈도우 서버 만들고 싶어. 클릭을 하면은 만들기 클릭하면 아까와 동일하게 이제 무슨 일이 발생하느냐? 예, 여기서 뭔가 로, 데이터가 로딩이 돼요. 제가 제 서버에다 깔아놨기 때문에 제 서버 사양이 생각보다 높지 않습니다. 약간 모래시계가 오래 돌아간다는 것은 양해를 해주시고요. 이게 제가 앞선 세션이 없었으면 미리 한 번씩 클릭해서 캐시에 올려놓으면 되는데 지금 캐시에 못 올려놔서 첫 번째 로딩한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그럼 이제 여기에는 이제 뭐가 올라올까요? 착하신 분들은 보이시겠지만 컴퓨터 이름, 뭐 계정 이런 거랑 똑같이 넣으라고 나와요. 그러고 나서 해당되는 정보를 다 집어넣으면 예, 이제 마음이 약하신 분은 이제 보이실 겁니다. 아까 보이셨던 분은 마음이 착하신 분들이시고요. 제가 이런 드립을 잘 못해요. 예, 이 드립 되게, 이런 것도 되게 잘하시는 분이 회사에 따로 계시는데 제가 이런 거 좀 안 하려고 그럽니다. 이름 집어넣고요. 여기다가 이제 꼬알라 브이엠 백, 계정 꼬알라, 제가 맨날 쓰는 암호 집어넣고요. 어, 한 번에 맞았네요. 집어넣고요. 아까 여기 위치를 눌렀더니 뭐가 나왔습니까? 대한민국, 동유럽 이런 거 다 나왔었죠. 근데 얘는 아주 쿨하게 로컬 하나밖에 없습니다. 확인 누르면 그 다음에 뭘 물어야 됩니까? 너가 만들고 싶은 사양이 뭐니라는 질문이 나와야 돼요. 그렇죠? 그래서 원래 Azure와 똑같이 씨피유 한 개부터 시작해서 모두 보기를 클릭하면은 서버 사양에 따라서 더 많은 것을 쓸 수 있도록 이렇게 십육 코어에 오십육 기가 등등등의 높은 사양의 컴퓨터들까지 나오게 돼요. 예, 말이 안 되지만 예, 하나 클릭을 하고요. 그 다음 질문은 네트워크 어떻게 할래? 아까랑 똑같죠. 이제 메뉴가. 클릭을 해서 완성을 시키고 나면은 네, 지금 보시는 것처럼 가상 컴퓨터가 만들어집니다. 내가 디비가 필요하다라고 하시면 새로 만들기 클릭을 하면 데이터 및 저장소란 것이 있고 MySQL 에스큐엘이 있어요. 그래서 내가 에스큐엘을 만들겠다라고 하면은 에스큐엘 데이터베이스 이름, 사용 용량을 집어넣고 위치, 그 다음에 회사 내부에서 잠시 후에 보여드릴 겁니다만 뭐 에이치에이가 있는 거 없는 거 구분할 수가 있고요. 에이치에이가 있는 없는 거, 그 다음에 내가 사용할 계정이 뭔지에 대해서 선언을 해요. 당연히 접속하는 계정이 있어야 되잖아요. 선택하고 확인 누르면 잠시 후에 뭐가 만들어지느냐? 내가 원하는 만들어놨던 데이터베이스가 만들어집니다. 내가 웹 앱이 필요하다 그러면 여기에 Web App Mobile을 클릭을 하고 예, 여기서 웹 앱을 클릭하면은 Azure에서 사용하고 있는 웹 앱과 똑같은 형태로 메뉴가 올라오고 만들어 쓸 수가 있어요.
어떤 컨셉인지 이해가 되셨죠? 저희가 윈도우 서버를 가지고 얘도 첫 번째 로딩하는 때문에 좀 시간이 걸리는데 잠시 후에 Azure와 동일한 형태로 유아이가 또 올라올 거예요. 컴퓨터처럼요. 웹 주소 집어넣으러 나오고요. 그다음에 여러 가지 주소 집어, 정보 집어넣으면 잠시 후에 웹 앱을 하나 만드셔서 웹 서버를 얻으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럼 거기다가 개발자가 코드 올리거나 이런 것들을 다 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어렵지 않죠, 이것도요. 이런 식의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을 저희가 뭐라고 표현하느냐, Azure Stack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이크로소프트는 Azure라는 public cloud와 Azure Stack이라고 하는 private cloud를 모두 다 제공하고 있고, 이 둘은 단순하게 유아이가 같은 것뿐만 아니라 계속 제가 이어서 얘기를 드릴 겁니다만 관리자가 입력할 때 사용하는 여러 가지 명령어, 개발자가 쓰는 여러 가지 기능들 다 똑같습니다. 단지 하시고 하실 일은 뭐냐면 Azure Stack으로 던질 때 destination 주소가 애저스택 점 코알라 닷컴이면 Azure로 던질 때는 애저 닷컴으로 던지시기만 하면 돼요. 그럼 동일 코드를 Azure Stack에도 쓸 수가 있고 Azure에도 쓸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 너무나 당연한 얘기인데 이 양단에 대한 엘쓰리, 엘포 네트워크를 엘투까지 연결을 시키게 되면 엘쓰리를 연결하면 엘투 연결이 되는 건데요. 그러면 여기에 있는 Azure Stack과 Azure가 logical하게는 몇 개가 되는 거죠? 하나의 모습이 되겠죠. 그러고 나면은 필요시에 우리 회사 내에서 처리할 양이 너무 많아요, 잠시적으로는. 그런 경우에는 frontend만 Azure로 빼는 겁니다. 그리고 backend에다가 디비를 놓고 frontend 접속받아가지고 backend로 가요. 그러다가 접속자에 대해 이벤트가 끝났어요. 그럼 뭐 하면 됩니까? Frontend Azure를 싹 다 지워버리고 접속 지점을 누구로 바꿔주면 됩니까? Azure Stack으로 바꿔주시면 Azure Stack에서 또 동작을 한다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Azure와 Azure Stack을 동일한 형태로 제공하고 동일한 경험, 동일한 관리, 동일한 개발 형태의 환경을 제공하겠다는 것이고요. 현재 이렇게 해서 Azure를 제공하는 지역이 오십여 개가 되고요. Azure Stack이 하나둘씩 계속 늘어나면 전 세계 Azure 데이터 센터가 늘어나는 것과 똑같은 효과를 보게 됩니다. 하이브리드 클라우드 시나리오, 즉 Azure Stack을 사용하는 시나리오는 크게 세 가지 정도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 회사 인터넷 끊을래. 우리 회사 인터넷 끊어져 있어. 그런데 Azure랑 똑같은 걸 쓰고 싶어. 말도 안 되는 건데 Azure Stack의 win 시나리오, 즉 그 채택 시나리오 중에요, 크루즈가 있어요. 오늘 혹시 들으셨나요, 그 이야기? 크루즈가 있어요. 그 다음에 군함도 있어요. 한번 떠나면 네트워크 연결 안 될 수가 있잖아요. 그쪽용. 그 다음에 카지노 시나리오도 있더라고요. 그 다음에 금융권 시나리오도 있고요, 당연히. 보험사 시나리오도 있고요. 즉 인터넷을 연결을 못하는 시나리오가 있는 경우에 그다음에 두 번째, 규정 때문에 못하는 경우. 여기서 가장 많이 얘기가 나올 거고요, 인더스트리에서. 그다음에 세 번째는 우리 회사는 전부 다 우리 집에서 가져야 돼. 사장님 욕심쟁이. 뭐 이럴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런 경우에는 on-premise에다 데이터를 놓을 수가 있다는 것이죠. 이 세 가지 시나리오에 적절하게 되면은 Azure가 아니라 Azure Stack을 채택하시는 것도 동일한 경험, 그리고 언제든지 이 시나리오를 손쉽게 Azure로 넘겨버릴 수 있는 좋은 입장이 될 수가 있고요. 이 두 개가 명령어가 같기 때문에 Azure를 조금만 공부하시고 Azure Stack을 조금만 공부한 엔지니어라면은 명령어 몇 줄로 Azure Stack에서 돌아가고 있는 브이엠을 카피를 바로 해서 Azure에서 돌릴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Azure에서 import, 그 frontend 접속을 부하 분산기가 받아서 일부 부하는 Azure로 처리시키고 일부 부하는 사내로 보낼 수 있도록 설계할 수도 있어요. 그건 엘포, 엘쓰리, 엘세븐 스위치에서 처리하는 형태니까요. 아니면 사내에서 접속을 받았을 때 일 차 처리를 하고 이후 처리량부터는 Azure로 보낼 수도 있어요. 이유는요? 다 연결할 수 있으니까요. 현재 Azure Stack에서 가능한 기술은 미래지향적인 얘기들, 즉 이번 연도가 끝나기 전까지의 시나리오를 다 담아 넣었는데요. 첫 번째로는 너무나 당연한 가상 머신, networking, storage, 그다음에 앱 서비스, function, 그다음에 앞으로 금년에 빠르게 추가하려고 하는 것이 Docker, Kubernetes와 같은 컨테이너 기술들도 탑재를 시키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사내에서 서버 기반으로 개발하시는 게 있으시다면 그냥 단순하게 Azure Stack에다가 브이엠 만드시면 돼요. Docker로 만들던 게 있다. 리눅스 Docker, Windows Docker 다 됩니다. 현재 개발 중에 있고 일부 고객에만 프리뷰 형태로 제공하고 있는데요. 해당되는 Docker 컨테이너 기술을 Azure Stack에 탑재시키면 메뉴에 컨테이너 기술이 들어가는 겁니다. 그 다음에 제일 마지막에는 마켓플레이스는 잠시 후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그러면 이제 아주 기본적인 사용 시나리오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미 앞선 데모에서 길게 다 빼버렸는데요. 그 실제로 디비가 만들어지고 나서 어떤 일들이 발생하는지를 조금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에 가서요. 제가 밑에 어 일단 SQL 있고요. SQL 서버에서 데이터베이스를 만들면 SQL 서버를 접속할 때 사용할 수 있는 이런 식의 서버 이름이 나와요. 이게 실제로 구축을 하시게 되면 이 주소가 선생님들의 회사의 디엔에스 주소가 되게 됩니다. 이 주소에 이 디비로 연결을 한다라는 정보가 있고요. 이거를 SQL 쓰시는 분들은 많이 보시는 이게 뭔가요? SQL Management Studio예요. Azure용이 아니라 그냥 저희가 쓰는 에스큐엘용입니다. 접속을 하시면 꼬알라 디비 원, 꼬알라 디비 투가 보여요. 이렇게.
그러면 기존에 에스큐엘을 쓰시던 그대로 connection string 값만 이쪽으로 바꿔주시거나 ODBC 세팅만 바꿔주시면 이쪽으로 연결이 된다는 거예요. 당연히 마이크로소프트 만들니까 잘 되겠죠. MySQL, MySQL, 예, Workbench라는 것이 있, 있죠. Workbench를 사용을 하면은 마이시퀄에 접속할 수가 있어요. 먼저 그 전에 마이시퀄에 가서 보면은 제가 MySQL 공일이라고 하는 데이터베이스 하나 미리 만들어 놓았고, 아까와 동일하게 데이터베이스 이름과 그다음에 collation, 그다음에 connection string 값이 있어요. 얘도 마찬가지로 보시면 아까와 동일하게 서버 이름과 뒤에 저희 suffix가 들어가 있어요. 그럼 이거를 그대로 네, MySQL Workbench에다가 집어넣고 클릭만 하시면 여기에 MySQL 일이라고 하는